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오 년도 하반기 여러분들 양띠 운세입니다. 우리 양띠분들은요, 되게 우직한 성격이 되게 많고요. 여러분들 한편으로 고집도 세고, 그리고 또 한편으로 화끈한 면도 있지만은 한편으로는 또 소극적인 면모를 보이는 띠 중에 하나고, 또 이게 상반돼요. 이게 되게 화려하면서도 아니면은 화려하지 않으면서도 수수하게 가는 그런 양띠분들 되게 많습니다. 패셔니스트들도 되게 많고요, 여러분들. 그리고 뭐 정말 교수하시는 분들, 선생하시는 분들, 뭐 가정주부인데 정말 현모양처라든지 정말 아끼면서 살면서 남을 위해서 헌신하는 띠 중에 하나가 양띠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근데 욕심 많은 내 대감, 탐심 많은 내 대감이라는 소리가 나오는 거 보니까 욕심도 여러분들 되게 만만치는 않습니다. 상반기 때 여러분들 조금 많이 힘드셨어요. <clears throat> 자, 어찌됐건 간에 하반기에 들어와서 내가 뭔지 모르게 우물에서 금을 캐는 형국입니다. 네, 금이라는 건 땅에서 나오잖아요, 보통. 근데 우물에서 내가 금을 건지는 형국이라 이거예요. 그만큼 물숫자가 들어가고 금자가 들어가야지만이, 물에다가 여러분들 금덩어리를 떨어뜨리면 어떻게 되겠어요? 남들은 그래요. 가라앉죠. 여러분들 빛납니다. 금이. 금이 빛나는 형국이에요. 지금 하반기에 들어와서. 여러분들이 이 금을 놓칠 게 아니라 이 금을 갖고 가셔야 됩니다. 그래서 나는 항상 이렇게 양띠 되시는 분들, 이천이십오 년도 전보러 오시는 분들한테 한 돈이라도, 애기 돌반지라도 하나 사시죠 라고 얘기합니다. 몸에 금을 둘러야 되게 좋은 사주가 바로 양띠입니다. 금전의 운기 참 힘들었어요. 상반기 때. 무난하셨던 분들도 계시지만은 뭔지 모르게 내가 시름에 빠지고 고민에 빠지고 뭔지 모르게 직장에서도 뭔가 구설수가 있었고 시비수가 있었고 뭔지 모르게 내가 다른 쪽으로 이동도 가야 되고, 음? 이사도 가야 되고 이러한 문서들이 되게 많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문서 때문에 상반기 때 어땠다? 너무 힘들었다. 근데 하반기에 들어오고 나서 보니까 어, 내가 힘들었던 부분들이 결국은 잘 해낸 거였구나 라고 생각하시는 양띠분들이 되게 많은 걸로 보여집니다. 직장 다니시는 분들 아까 제가 얘기했죠. 십이송사, 자꾸 송사라는 말이 나옵니다. 뭔지 모르게 관재구설이 따라드는 거예요. 이게 하반기 여러분들 이제 천천히 서서히 사라지기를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 양띠분들은 어찌됐건 간에 하반기를 즐기셔야 됩니다.
사업하시는 분들 작년에 안 됐던 거 여러분들 아무리 오, 올해가 들삼재라고 해도 복삼재입니다. 여러분들 복삼재도 있고 안 좋은 삼재도 있지만은 대체적으로 양띠들 요번에 들어오는 삼재는 을사년 청뱀의 해를 맞아서 좋으신 기운을 갖고 삼재를 맞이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로 사료가 됩니다. 문서 변동사항이 되게 많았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또 막힌 것도 있어요. 내가 뭔가를 내보내야 되고 문서를 팔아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신 분들 하반기에 구월달, 시월달, 십일월달, 십이월달 한번 염두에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내가 뭔지 모르게 문서를 꼼꼼하게 체크를 하고 넘어가라고 하시는 할머니 할아버지들 말씀을 보니까 여러분들이 뭔지 모르게 대이동을 탈 일이 있을 것 같습니다. 사업하시는 분들은 여러분들 조금 확장 금지입니다. 하반기에는 지금 내가 흐름세를 잘 타고 있어요. 내가 잘 가고 있는데 오른쪽으로 가야 되는데 왼쪽으로 가는 형국입니다. 여러분들 사업하시는 분들 왜 삼천포로 왜 빠집니까 자꾸만. 응? 하반기에는 여러분들 지금처럼만 가시면은 한가로울 수가 있어요. 정말 좋을 수가 있단 말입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자꾸만 삼천포로 빠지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안 되겠죠? 그쵸? 이미 사업을 투자를 하셨던 분들은 어쩔 수 없고, 하지만 그 사업을 투자한 거에 대해서 본인의 욕심을 좀 내려놔야 되겠죠. 여러분들 그것만 조심하시면 양띠분들은 그래도 하반기에 운세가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애정의 운기, 이별하고 파, 파혼하고 헤어지고 내가 아파야 되고 이런 분들 되게 많거든요 지금. 근데 하반기에 운세가 들어오면 십일월달, 십이월달에 또 귀인이 나타난다고 합니다. 음. 물론 연세 드신 분, 사별하신 분들도 계실 거고, 근데 자꾸만 십일월달, 십이월달에 좋은 일 생긴다 그래요. 음. 근데 우리 양띠분들 건강이 좀 안 좋아요. 음. 허리도 아프고 어깨도 아파야 되고, 뭐 누구나 마찬가지입니다. 젊은 사람도 마찬가지고 나이 드신 분도 마찬가지고 마찬가지예요. 하지만 그래도 건강을 많이 유념을 해라. 많이 유념을 하고 가면 좋은 일이 있을 것이다. 그러니까 건강은 늘상 챙겨야 되는 게 맞는 거죠. 띠별에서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신의 퀄리티를 높이시라고. 여러분들 하반기에는 좋은 일들이 많을 거니까 여러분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어, 즐거운 하반기를 즐기시기를 용궁도령이 간절히 기원드리겠습니다. 우리 양띠 여러분들 힘내시고 화이팅 하세요. 감사합니다. 용궁도령입니다.